그러나 소음순 자체가 끝에가 검게 되고 색깔이 변해 있는 부분이 되게 크고 두껍고 주름이 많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단순히 색상만 변경해서 되지는 않고요. 소음순 절제술을 통한 제거한 다음에 남는 조직이 필요하다면 색상을 변경하는 시술이 이어지는 것이 맞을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벨라쥬 원철TV 산부인과 원철입니다. 오늘 질문은 소음순 색상이 변경이 가능한가요? 그러한 시술법이 있나요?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소음순은 크다, 넓다, 두껍다, 늘어졌다 등등의 이유로 미용적인 개선을 위해서 수술을 많이 하시는데, 그 중에 한 가지를 또 차지할 수 있는 게 형태적으로는 크게 문제가 없으나 내가 유달리 검다라고 느끼고 이런 것들이 성관계와 관련된 것처럼 느껴져서 색상을 변경하고 싶다, 소위 말하는 분홍색, 핑크빛 이런 것으로 바꾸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근데 일단 색상 변경은 가능합니다. 여기서 정확한 용어로 하자면 조금 핑크빛으로 변한다 그럴까요? 우리가 검게 된 부분이 좀 살색으로 변하는 것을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치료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되겠는데요. 하나는 우리가 많이 쓰는 레이저를 통해서 수차례 색상을 변경하고 싶은 부위에 가하고 그로 인한 열적 손상을 약하게 초래한 다음에 그 부위가 탈락되는 것을 이후에 새살 또는 그 밑에 있는 조직들이 자라나면서 색상의 변경을 꾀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약품을 통한 미백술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러한 약품 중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 환자에게 맞는 탈락의 정도가 강한 것들은 좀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고요. 치료기간, 회복기간이 좀 길 수도 있습니다. 특히 여름이 되면 이러한 부분에 대한 요구들이 좀 많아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아마도 비키니를 입어야 되는 상황에서 음모를 좀 제거하는 그런 시술들을 받으시면서 동시에 그로 인해서 조금은 더 강조될 수 있는 소음순의 색상을 변경하고 싶은 분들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병원에 가셔서 상의를 하세요. 그리고 선택을 받으시면 됩니다. 가능은 하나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한 번에 해결될 수 없고요. 물론 뭐 굉장한 통증이나 비용이 많이 요구되는 건 아니지만 사람에 따라서 원하는 색상으로 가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조금은 차이가 많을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하시고, 예를 들어서 7, 8월에 내가 개선하고 싶다, 그럼 보통 1, 2주 간격으로 이런 것들을 조합해서 병원을 다니면서 치료받게 되니 길면 10회까지도 가능하다면 두세 달의 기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이러한 시술을 할 수 있는 병원에서 상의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그러나 소음순 자체가 말단부 끝에가 검게 되고 안쪽은 붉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색깔이 변해 있는 부분이 되게 크고 두껍고 주름이 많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단순히 색상만 변경해서 되지는 않고요. 그러한 경우에는 소음순 절제술을 통한 그 부분을 제거한 다음에 남는 조직이 필요하다면 색상을 변경하는 시술이 이어지는 것이 맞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처해 있는 것을 좀 판단하시고 꼭 필요하다고 느끼시면 소음순 수술과 같이 고려해서 여러분들이 상담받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